한미 간의 미사일 지침 철폐 내용에 대해 미국에서 일본에 사전에 연락을 주지 않았다. 이제 한국은 일본 전역을 망라하는 미사일을 가질 수 있다. 일본 매체 산케이가 떠오르는 한국 미사일의 위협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스가 정권이 출범한 지 다음 달로 일 년이 되지만 아베 전 총리가 일본의 억지력 향상을 위해 내놓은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에 대한 논의가 지지부진하다면서 고위 외교 및 안보 관계자들은 일본 언론들이 현재 조 바이든 미 대통령과 문재인 한국 대통령 간의 한미 정상회담의 중대성을 보도하지 않고 있다며 이 상황은 정말로 위험한 것이라 지적했다는 것인데요. 일본의 고위 당국자들이 문제 삼은 부분은 한국의 미사일 능력 제한 지침이 철폐되었다는 점으로서 지금까지는 한국이 미사일을 도입할 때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까지만 허용이 됐으나 이것이 무제한으로 풀렸다는 부분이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한국 매체들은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가 중국을 견제하는 효과가 있다 보도하고 있지만 이에 대해 일본 고위 관리는 미사일 지침 철폐를 할 때 미국에서 일본에 사전 연락을 주지 않았고 이제 한국은 일본 전역을 망라하는 장사정의 미사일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일본과 한국이 당장 전쟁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외교적으로 보았을 때 힘을 가진 나라가 우위에 선다. 반면 일본에서는 적기지 공격 능력에 대한 논의조차 없다라고 했다는 것인데요. 이 기사를 보도하고 있는 매체가 대표적 극우 성향 매체인 산케이란 것을 감안한다면 아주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음이 느껴지는 부분이죠. 일본이 빨리 선제 공격 가능한 전쟁 가능한 국가로 나아가야만 하는 최고의 명분으로 바로 한국을 이야기한 것인데요. 겐다이 비즈니스를 통해 일본 경제 저널리스트 마치다 토오루 역시 일본이 한국에게 국방비 예산 면에서 지고 있다는 부분을 지적하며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한국의 국방비는 일본을 추월하여 역전되었으며 구매력 평가 환율로 일본이 사백구십사억 달러인 반면 한국은 오백구십육억 달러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한국이 일본의 일 점 오 배가 될 것이기에 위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국방백서에는 한국의 주권, 국토, 국민, 재산을 위협하고 침해하는 세력을 우리의 적으로 간주한다는 표현이 있다는 점을 들면서 일본도 이에 합당한 국방비 확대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국이죠. 재밌습니다. 포브스 재팬에는 전투기 개발에 있어서도 일본이 한국에 추월당하는 날이 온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일본의 군사력 강화와 국방비 예산 증가를 위한 명분, 그리고 한미동맹 간의 내용을 일본에 공유하지 않는 것을 문제 삼으며 자국의 국가안보, 외교, 경제, 사회, 방역 등 모든 분야에서 일본이 그들의 견제 대상으로 삼은 것은 한국이고 그들의 비교 대상도 한국이며 증오 대상도 한국입니다. 이쯤 되면 일본은 한국의 위성국가쯤 되는 것 아닌가 하는데요. 한국 없이는 살아가기도 힘들어 보이는 모양새입니다. 일본의 전쟁국가 귀환, 국방비 증가 등의 이유로 한국의 미사일을 건드린 일본이지만 실제로 겁이 나기도 한 것입니다. 미국과의 관계를 보았을 때 전쟁이 일어나기 힘든 두 국가이지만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우리와의 역사를 생각해 본다면 한국의 국력을 추월당했을 때가 미리 두려운 것이죠. 그와 관련한 에피소드 하나를 이어가자면요. 최근 일본은 도쿄올림픽에서 히로시마 원폭에 대한 묵념을 하자는 논의가 있었고 아이오씨에게 한치의 여지도 없이 가멸차게 까인 일이 있었습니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광역 도발을 펼치고자 한 것인데요. 이 제안을 한 것에 대해 같은 일본인조차 어이가 없어하고 있습니다. 허나 일본인조차 어이없어할 이런 의도를 일본이 갖게 된 명분은 아이오씨 위원장 토마스 바흐가 노벨 평화상을 노리고 있을 것이라 평가한 프레지던트 온라인의 칼럼에서 알 수 있었는데요. 히로시마의 평화를 기원하는 방문을 했던 바흐 위원장이라면 히로시마 묵념도 어쩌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계산을 그들은 해본 것일 텐데요. 허나 그 결과는 일본의 기대와는 달랐죠. 그리고 애초에 일본이 히로시마 원폭에 대한 묵념을 하겠다고 기대한 것 자체에 위화감이 들었다는 일본인도 있었습니다. 국제평화박물관 네트워크 공동 코디네이터 노리마츠 사토코는 팔월 육일 원폭의 날에 올림픽 선수들로 하여금 묵념을 호소하는 것에 위화감이 든다는 의견을 아사히 론자에 기고하였는데요. 올해 들어본 최고의 칼럼이라 평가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히로시마시가 아이오씨에 팔월 육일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 묵념을 하자는 것을 요청했으며 에스엔에스 등에서도 일본 전국이 묵념하는데 왜 올림픽에서만 묵념을 하지 않는가라는 목소리가 있지만 올림픽 조직위는 이에 대응하지 않을 방침을 세웠다는 필자는 이런 요청 자체에 대해 의문을 느끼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십 년 정도 아시아계 동료들과 함께 전쟁 기억을 공유하고 한국과 중국, 조선, 동남아시아로 평화를 위한 활동에 참여한 필자는 일본과 다른 국가들은 전쟁에 대해 다른 기억을 가지고 있다면서 그는 필리핀, 싱가포르, 인도네시아의 친구들로부터 전쟁 중 일본군의 잔학 행위에 대해 들어 알게 되었는데 학교에서는 이에 대해 전혀 배운 바 없었기에 견디기 힘든 충격이었으며 당시까지만 해도 전쟁에 대한 그의 이해는 일본이 피해본 것으로 한정되어 있었기에 전쟁에 대한 매우 얕은 정보만 알고 있었던 그가 받은 충격은 매우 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필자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폭은 일본이 구미 열강을 따라잡기 위해 식민지 지배와 침략 전쟁으로 제국을 확대하다가 그 멸망의 마지막 단계에서 미국으로부터 당하게 된 민간인 대량 학살이기에 이것이 비록 범죄는 맞지만 서구권 친구들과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일본이 칠십여 년에 걸쳐 아시아 사람들을 잔혹하게 지배하고 강제동원 및 살육을 실시한 것과 연합군 포로를 학대한 역사를 염두에 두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전 세계 사람들이 오는 올림픽 참여 국가들 중에는 일본군의 잔악 행위에 대한 아픈 기억을 계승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 사람들에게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대한 묵념을 요구할 수는 없다면서 일본인들이 명심해야 할 정확한 사실을 필자는 전하고 있는데요.
어디다가 감히 너희들의 민간인 피해에 대한 묵념을 요구하는가 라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수많은 국가들이 이 올림픽에 참여하고 있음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또한 필자는 일본이 이런 주장을 할 수 없는 논리로 한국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월 이십칠일은 한국이 일제강점기를 거쳐 국가가 분단되고 수백만 명의 한반도 시민이 무참히 살해되었던 한국전쟁 정전협정 육십팔 주년이었지만 이날에 묵념하자는 목소리는 없었다면서 일본인들은 대부분 잊고 있었던 것 아닌가 하는 것이죠. 만약 일본 사회가 일본의 가해 역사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원폭에 대해서도 식민지배 때문에 함께 피해를 당한 조선인 피폭자를 결코 잊지 않는다는 결의가 일본인들 사이에 있다면 묵념의 의미도 달라질 것이며, 일본이 이렇게 했다면 일본 측이 굳이 호소하지 않아도 일본을 찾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런 움직임을 했을 것이라는 필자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올림픽이 일본이 아니라 독일에서 열린 상황이었다고 치면 드레스덴 공습날에 묵념을 하자고 독일이 요구하는 것과 뭐가 다르냐는 것인데요. 아직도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고 일본군 위안부의 기억을 전시하면 협박을 하며 대다수 아시아인들에게는 전쟁의 상처에 소금을 바르는 존재인 욱일기조차 금지하지 않는다는 조직위 방침이 나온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면서 만약 독일이 홀로코스트를 비롯한 다른 국가들의 피해에도 불구하고 드레스덴 공습으로 수많은 민간인이 살해된 것에 대한 묵념을 요구한다면 다른 나라들로부터 강력한 저항이 있을 것은 물론이고 스스로를 전쟁 피해국으로 연출하고 있다는 비판을 면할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일본 국민 전체가 대국민 방송으로 들어야 할 명칼럼을 필자는 기고하였군요. 사람이 염치가 없으면 눈치라도 있어야 한다고 하죠. 광복절을 며칠 앞두고 일본은 별 미친 제안을 하고 있구나 싶은데요. 그럼 이건 미국과 연합국 올림픽 선수들에게 가해국 대표로 자신들에게 사과하라는 것이고, 좀 더 심하게 나갔다가는 일본의 혈맹이었던 나치에 대한 사과도 하라고 할 판인 것이죠. 올림픽이 일본에게 기회인 것은 맞습니다. 다만 히로시마에 대한 묵념을 할 기회가 아니라 일본군의 군화에 짓밟혀 잔혹한 피해를 당한 전 세계 사람들에 대한 사과를 하는 의미로 그들의 일왕부터 시작하여 일본 전체가 일동 참회 묵념을 할 기회 말입니다. 어린 세대들에게는 지금도 역사를 지우고 수정한다지만 일본 제국주의의 후손인 극우들은 그들이 저지른 역사를 또렷이 기억하고 있기에 그들은 한국의 미사일을 두려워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